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게임 방송 초보 스트리머 이서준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어몽어스 방송을 하도록 하겠는데, 어, 오늘 방송은 이십오 분에서 잠만, 한 십오 분, 안 한 것까지 포함해서 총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동안 진행할 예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시참도 바, 바, 어몽어스 트위치 시참도 받고 있으니까 많이 참, 많이 참여해 주시면, 주시면, 주시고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시작해볼까요? 오늘 아는 것까지 포함하면 되겠는데, 내일은 저 제사 가야 돼갖고 내일은 오늘 내일 방송 못할 수도 있어요. 내일은 늦, 더 늦게 와야 돼갖고 그, 딱 잠깐만. 내일은 제사 지내갖고 오늘 방송은 못합니다. 그래서 목요일, 목요일도 못하고 수요일도 목요일은 못해요. 방송을 못해요. 그래서 오늘은 그것까지 합해서 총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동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거 공지사항 알려드렸으니까 잠깐만 이거 좀 하고, 잠깐만 이거 좀 하고 있을게. 잠깐만. 바, 봤나? 음, 일단은 뭐, 헉, 뭐 기분 좋긴 했는데. 자, 그럼 오늘 방송 시작해볼까요? 오늘, 오늘이랑 길게 할 수도 있겠죠. 음, 이제 어몽어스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방 만들기. 퍼블릭 모드 바꾸고 사람들이 와야 됩니다, 이제.
게임 좀 바꿔봅시다. 이 사람 누군가요? <laughs> 어몽어스 시참 진행 중. 아직 준비를 안 하나요? 사람들, 사람들 왔네요 지금. 아, 갔네. 베잉님 갔습니다. 허허허허허. 코에픽 왔고요. 수학한 아이 왔고요. 가볼까요? 그럼 시작해봅시다. 오, 사, 삼, 이, 일, 고. 크루원 시작. 시작해봐야겠습니다. 앞으로 킬 쿨 타임을 좀 늘려야 되겠습니다. 애기 지금 그 배 주고 싶어갖고 좀 따라오고 있어요 지금. 아, 살려줘. 아, 살려줘. 아, 검은색이 저, 저 배 주고 싶다고 따라오고 있어 지금. 안돼, 안돼. 어우, 어이구. 어, 어, 살았다. 이럴 수가.
예, 저에게 배 주고 싶다고 따왔어요. 검정 갑시다. 낚시. 안 되겠습니다. 검은색인 것 같습니다. 검은색이 보세요. <laughs> 호호호, 보세요. 결국 보시죠. 이게 impostor가 아니었습니다. 여기 impostor가 아니었네요. 다행히 그는 배 주고 싶지 않겠죠? 휴. 다행히 이건 이위기 이발이었습니다. 후유. 다행이군요. 아니었으면 큰일 났을 뻔했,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래, 그 사람 impostor가 아니었나 보네요. 오. 그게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사관이 말을, 잠깐, 사관이 안 움직여. 두 개. 임무 많이 나와놨어요. 분리하지 못하게. 성공. 어? 하얀색이 죽었습니다. 오노! 하얀색이 시체가 된 것 같군요. 검민트가 인포인 것 같군, 저 인포. 그럼 나, 네가 한번 추, 내가 추방시켜보지. 저 인포 고.
자, 보시죠. 네, 저 투표시켰네요. 볼까요? 바로 전 전제는 impostor였습니다. Impostor 없음. 승리. <laughs> 승리가 됐습니다. 우리 둘만 살아남은 채로 이겼습니다. 결국 저는 승리가 결정됐습니다. 끝. 자, 다음 라운드 가볼까요? 미션 시작까지 삼 분 남았습니다. 시작 시간, 미션은 삼 분 후 시작됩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이번에 또 만나네요. 제가 지금 어몽어스 방송하고 있었는데 왜 저보고 애기 검은색이 왜 검, 검은색 왜 저, 저, 저 패주 주라고 하는 겁니까? 패 주세요. 아무거나. 내가 나가야지. 성공. 하하하하하. 나는 세계를 구했다. 백과 함께. 끝. 고양이 히히 뭐지? 아, 생각이 잘 나네요. 그 이사 뭡니까? 스타트 전에. 엥? 고양이 히읗 히읗이 뭐죠? 저 처음 본 것 같은데 무엇일까요?
잠깐만, 이 사람 고양이인가? 잠깐만, 이 사람 고양이인 것 같아요? 잠깐만, 이 사람 고양이인 것 같은데 뭐였을까요? 이 사람을 가서 좋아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잠깐만, 이 사람 고양이인가? 어몽이? 달빛 누나, oh my god. 검정펫. 엥? 오, 사, 삼, 어, 오, 사, 삼, 이, 일, 영. 또 다시 크루원입니다. impostor는 한 명입니다. 준비, go. 아이고. 내가 이거, 제가, 제가 이걸 봤나요? 어, 이따 그타 할 건데, 내년 이월 십오일부터 같이 놀러 갑시다. 대신에, 다음 달에, 한, 이 호연이 참격시켜 줄 테니까요. 일단 다음 달에 놀러 갑시다. 다음 달에. 왜냐면은, 다음 달에 호연이 참격시킬 테니까요. 어이쿠. 아, 카습 안 해도 됩니다. 왜냐면은, 저도 아케이드 있으니까요.
눌러줘.
그러니까 카습은 그냥 알아서 하세요. <laughs> 카습 할 건데, 지금 안 해요. 왜냐면은, 할 것, 이제 카습 할 거 없으니까요. 이제 임무만 할 겁니다. 저는 그냥. 그러니까, 아, 이호부님은 그냥 혼자 카습하세요. 친구들이랑 같이.
다리 또 그래 앉았다. 그래 앉으면 허리가 피고.
이건 좀 놀랍지가 않은데요? 사랑 됐고.
습격 많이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지금에서 돈 많을 것 같긴 해요. 습격을 많이 해야 되는 이유가 뭐, 뭘까요? 저는 건너뛰기를 선택하겠습니다. 그거 맞아요. 어, 그건 맞긴 맞아요. 어, 일단 일단 한번 카스 해볼까 그러면. 에, 그래요. 어, 이번에 그게 나을 수 있겠네. <laughs> 좋아요. 그러면 네, 카스 한 번 해봅시다. 한 번은 해봅시다. 새우치 무료니까 알고 있죠. 그럼 이제 한 번에 해볼까요? 좋아요. 그럼 이따 그러면은 이따 카스 하는 걸로 어린이를 투표하겠습니다. 그니까 인포님이 맞을 수도 있겠습니다. 좋아요, 요거님. 그러면은 그렇게 하는 걸로 하죠.
예, 좋아요. 그러면 이호보님 조, 그렇게 하도록 하죠. 그 이종호가 나갔네요. <laughs> 그 사이에. 좋아요. 다 카스파자는 겁니까? 음, 뭐, 좀, 뭐, 뭐, 그러는 걸로 하죠. 좋죠. 그러면 이따 카스파는 걸 결정하죠, 그러면. 저 삼백 년 넘었으니까. 그러니까 오늘 카스파는 걸 결정하죠, 그러면. 가서 키키 시킬까요? 제 생각에는, 어, 이거, 어린이님 살인마 맞네요. 예, 좋아요, 여보님. 그러면 나중에 다시 만나는 걸로. 아니, 지금 갈 건데. 일단 이제 이호보이님 카스파자고 해갖고 이제 오늘 연장하는 거는 다 끝났어요. 칼 준비 거의 끝난 거 맞죠? 일단은 다른 습격 안 해도 돼요. 그냥 처음 이제 바로 갈 테니까요. 이제 이제 오늘 방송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이호보이님 도우러 가, 이제 이호보이님 카스를 하, 하자고 해갖고, 그래서 오늘 방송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그 장면까지 찍, 찍는다면은 트위 정지 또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그것을 막기 위해서 지티에이 파이브 키기 전에 오늘 방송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기, 하겠습니다. 수요일 목요일, 그 내일과 목요일은 트위치 방송 없습니다. 금요일에 더 좋은 모습을 뵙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그럼 금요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